이 구조가 현지에서 신부가 예쁠수록 신랑의 기분은 고조예요. 정말 행복해요. 무조건 돈 나오거든요. 이게 근데 한번 맞들이면은 저번에 말 한마디 했으니까는 돈이 100만 원을 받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이야기를 또 해보거든요. 근데 금액이 점점 더 커져요. 그러다 보면 돈의 욕심에 한번 쫓다 보면 저 금액이 더 커지거든요. 근데 피해를 보고 나서 본인도 업체를 차려가지고 내가 해본다고 해요. 본인이 다 사기당했던 것을 그 사람들한테 써먹는 거예요.
결혼도 안 하시면서 너무 부정적으로 하시는 분들도 계시죠.
그런 분도 있고 별의별 사람도 많이 있지만 이 업체 저 업체 돌아다녀 가지고 말도 안 되는 걸로 흠잡아 가지고, 내가 이전에 영상 그랬잖아요. 내가 결혼시킨 7번의 그 남성 있잖아요. 그 남성 같은 경우는 현재 그러고 돌아다닐 거예요. 계속 경험도 많아지고 하다 보니까 그분 같은 경우는 내가 그냥 결혼을 못 할 거라고 생각해요.
요즘에는 딱 나눠졌더라고요. 부정이냐 긍정이냐.
네.
중가운데는 없더라고요, 요즘.
왜 그러냐면 솔직히 이게 우리 업이요. 보면은 내가 계약서를 아무리 잘 써도요, 내가 이 신랑을 사기쳐야겠다 하면은 그냥 당하는 구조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왜 그러냐면 이 계약서 상에서 한국에서는 사기를 치질 않지만 이 구조가 현지에서 신부가 예쁠수록 신랑의 기분은 고조예요. 정말 행복해요. 정말 행복할 때 신랑님 갑자기 생각지 않게 이 부분이 뭐가 서류에서 걸렸습니다. 그리고 절차상의 문제가 생겨가지고 한 1,000불 정도가 나왔습니다. 현지에서 어차피 절차를 진행하다가 현지에서 발생한 거라서 제가 추가 비용을 안 받고 싶지만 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이 부분을 안 내면 진행이 안 됩니다. 그러면은 돈이 안 나올 것 같나요? 무조건 돈 나오거든요. 이게 근데 한번 맞들이면은 이게 상술로 가는 업체들이 뭐냐면 처음에는 이것을 의도치 않게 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근데 이것을 한번 맞들이고 하다 보면 돈 1,000불 해가지고 한 100만 원 이번에 이득을 봤어요. 말 한마디 의도치 않게. 그러면 두 번째, 세 번째 갔을 때 대다수의 사람들은 저번에 말 한마디 했으니까는 돈이 100만 원을 받다. 그러면은 한 번 더 이야기를 또 해보거든요. 근데 금액이 점점 더 커져요. 그러다 보면 돈의 욕심에 한번 쫓다 보면 저 금액이 더 커지거든요. 그러다 보면 정말 이제 상술로 가는 거고요. 이 구조가 너무 이런 쪽으로 많이 돼 있으니까 정말 좋은 사람도 상술로 빠지기가 이 순간이다 이런 게 있거든요. 저 같은 경우는 어떤 생각이냐면 항상 저는 초심을 구하려고 하는 이유가 뭐냐면, 저는 일단 제가 중개 수수료가 책정이 있잖아요. 어느 업체마다 다 있지만은 저는 이 금액에서 현지에서 정확히 뭐 몇백원, 뭐 몇만 원, 몇십만 원 이렇게까지 쓸 수는 없잖아요. 뜻하지 않게 좀 이윤이 생기면은 그 부분은 그냥 솔직히 현지에서 신랑님 신부님 밥 한 끼 더 맛있는 거 사줘버리고 그냥 써버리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 돈을 써버려야지만 그 다음에 또 다른 사람 갔을 때 내가 욕심이 안 생기거든요. 이게 좀 더 생각지 않게 들어간다고 해도 몇십만 원 이렇게 차이지 뭐 크게 많이 까이는 것도 없어요. 추가로 뭐 따로 받을 필요도 없는 거고, 그 부분만을 내가 고집하고 간다면은 이게 가장 빠지기 쉬운 게 돈적인 게 상술이 가장 빠지기 쉽거든요. 그러니까는 그 부분만 생각한다면은 저희 업체에 일하시는 분들이 초심을 좀 많이 유지해 가지 않을까, 저는 이제 그런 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런 게 좀 이제 안타까운 부분이죠, 보면. 그런 분들도 있어요. 상담을 받아줬어요. 피해를 받아가지고 상담을 받아가지고 많은 부분을 가르쳐줬어요. 그분이 정말 피해를 크게 봤어요. 근데 피해를 보고 나서 본인도 업체를 차려가지고 내가 해본다고 해요. 이분이 업체를 차렸는데 저는 저와 같은 마인드인지 알았거든요. 본인이 많이 피해를 받고 그 당시 이야기를 좀 많은 상처를 받았더라고요. 저 진심 어리게 도와줬고요. 근데 이분이 차렸는데 손님을 받는데 본인이 다 사기당했던 것을 그 사람들한테 써먹는 거예요. 포장해가지고 안 좋은 쪽으로 빠진 경우가 너무 많고요. 이게 돈이란 게 솔직히 누구나 많이 벌고 싶어하는 게 맞는 거잖아요. 근데 이거 구조 때문에 이런 게 안타깝죠, 보면은.
국제결혼 한 다음에 신부님들 국내로 들어오시잖아요.
네.
임신을 빨리 하는 게 좋은가요?
임신은 웬만하면 다들 빨리 하려고 하죠. 젊은 층 같은 경우는 임신을 좀 늦게 하려고 하더라고요. 이야기를 들어보면 뭐냐면 젊은 층 같은 경우는 보통 1년 정도는 이제 신부 안정이 될 때까지는 이 신부 안정이 가장 한국에 안정되는 게 가장 중요하다 해가지고 임신을 좀 늦게 하려고 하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둘만의 시간을 많이 가진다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이제 연령층이 높아질수록은 어쩔 수가 없죠. 빨리 임신하고 빨리 아이를 보고 싶어 하죠.
그렇죠.
그 대다수의 신랑들이 그래요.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정말 시간이 없다고 하시는데 이제 한번 들어갔다 와서 보통 한 달에 갑자기 없는 시간도 만들라고 들어가시는 분들이 한 70% 되거든요. 네, 그런 경우가 있죠, 보면.
그렇죠. 보고 싶으니까 또 없는 것 같아요.
네.
한국이었으면 맨날 볼 건데.
네, 어쩔 수 없는 거죠.
그다음에 요즘에 이제 국제결혼 하시는 분들의 연령대가 내려가고 있잖아요.
네.
어리면 어릴수록 국제결혼이 잘 될 확률이 올라가나요?
네. 이게 현실이 어느 국가를 가지만은 젊고 잘생기고 우리도 그러잖아요. 남자가 나이가 연령층이 적거나 많거나 우리가 외적으로만 보면 젊고 잘생긴 게 먼저 호감이에요. 80대 90대 할아버지 연령층에서 한번 물어보세요. 아무 조건도 없이 결혼해라 그러면 당연히 어리고 젊고 이쁜 애 결혼하다 그러죠. 그럼 똑같아요, 상황이. 이 친구들도 가진 게 없지만은 젊고 잘생긴 남자를 먼저 선호하고 경제적인 능력은 그 다음이다. 이제 그런 거죠.
많은 국제결혼 커플이 탄생했잖아요.
네.
그럼 그 국제결혼 해서 잘 되는 남자분들의 특징이나 뭐 그런 거 있을까요?
네.
그분들이 생각하고 있는 것.
아무래도 잘 되는 분 같은 경우는 남 이야기를 잘 들어주는 스타일들 있잖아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진행마다 조언을 해주고 그러면은 잘 받아들이고 잘 생각하다 보니까는 큰 문제 없이 잘 살고 있고요. 기본적으로 또 배려심이 많은 남자들, 생활력이 강하고 그런 분들은 무조건 잘 사는 거고요. 이제 잘 못 사는 경우는 이제 좀 my way 있잖아요. 나의 길을 간다 이런 분들이 계세요. 보면 아무리 조언을 해도 뭐 받아들이지 않고 너는 그냥 이야기해라. 듣는 순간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흘려버리고 남의 말을 잘 안 듣는 스타일들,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두 번, 세 번 이야기를 하거든요. 어떨 때 보면 잔소리라고 할 정도로 이야기를 하는 경우가 있어요. 왜 그러냐면 정말 끝까지 안 들으시는 분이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보면 좀 답답하죠. 그냥 안타깝고.
많이 경험을 하셨으니까 이럴 때 이렇게 하면 좀 더 좋더라라고 어드바이스를 해주면 잘 들으면 좋을 텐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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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제 말이 100%는 아니지만은 저 같은 경우도 정확히 뭐 언어가 통하지 않아도 이 친구 또래를 많이 만나다 보니까는 대충 눈치가 엄청 빠르거든요. 정말 통역사도 가끔 못 알아듣는 단어가 있어요. 그럼 저는 내 눈치로 이 친구가 뭘 이야기한다 이런 거 이야기를 말해줄 때가 있거든요. 그 정도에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는 좀 더 경험이 많고 그러니까는 저는 이제 제가 매칭하지만 누구나 다 그러겠지만 정말 행복하게 잘 살았으면 하는 마음에서 때론 잔소리를 하는 거고 듣기 싫은 소리도 하는 거고 이제 그런 거니까 제가 가끔 신랑님한테 쓴소리 하더라도 대놓고 제가 그래도 뭐 욕 같은 건 하는 성격은 아니고요. 웃으면서 몇 번 이야기해도 좋게 받아들여 줬으면 감사하겠다 그런 게 좀 있죠.
신랑님들의 경제력 중요하잖아요.
네.
캄보디아 같은 경우에는 경제력이 어느 정도면 가능한가요?
우리 신랑님 보면은 소득이 나이대에 따라 좀 틀리잖아요. 캄보디아 여성들도 이제 한국에 입국하면 일을 하고 싶어 하거든요. 그리고 일을 하면 처음에 부모님도 용돈도 보내주고 싶어 하고, 그리고 본인도 또 돈이란 것을 좀 모아보고 싶어 하고, 예를 들어서 한 300 정도 벌면은 만족하지 않을까 그러거든요. 뭐 내 신부가 일을 하지 않았으면 하는 신랑분이 있다면 한 월소득 500 정도는 벌면은 그 정도는 되지 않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요즘 마인드가 300 정도는 돼야지, 300이 안 되면 좀 힘들죠. 그 이하의 분들도 이제 결혼해서 잘 사시는 분도 있는데, 신부님들이 전부 다 한국에 오면 일을 안 하려고 하는 친구들은 거의 없거든요. 일을 하려고 하고 부지런하고 놀려고는 하지 않아요. 집안일을 좀 부족해도 밖에서 무조건 돈 벌려고 하는 이런 욕심이 있기 때문에 같이 또 모아가지고 벌어가지고 잘 사는 경우가 있거든요, 현재.
첫날 밤 치르잖아요.
네.
첫날 밤 치른 다음에 신랑분들이나 신부님들 고민하는 게 있을까요?
아무래도 고민이 있죠. 왜냐하면 신랑님들 보면은 이제 연령층이 있다 보니까 아무래도 경험이 없는 분들도 있지만은 경험이 너무 과하게 많은 분도 있고, 근데 이제 이게 보면은 경험이 너무 많은 분들은 너무 많은 것을 하려고 하면은 그러다 보면 또 거기서 이제 좀 오해가 생기거든요. 처음에 신부가 적응할 때는 무난하게 그냥, 왜 그냐면 이 캄보디아 여성들도 어리고 너무 보수적이다 보니까는 많은 남자 경험 대다수 신부들이 없어요, 솔직히. 그러다 보니까는 처음부터 막 그렇게 해버리면은 좀 그런 게 오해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경우가 있고요. 그래도 신부님들이 내 남자다고 생각하면은 많이 받아들이고, 저희도 한날 밤을 무조건 치르는 것을 정말 추천하는데 안 되는 경우가 매우 많아요. 그 이유가 뭐냐면 의외로 신부님들이 한 번도 경험이 없는 신부님들도 있고 너무 긴장해 가지고 이게 안 되는 분들이 있고요. 어떤 분은 보면은 기간을 오래 잡고 왔어도 보름 만에 <laughs> 성사하는 분도 있고요. 다른 국가보다는 첫날 밤 치르기가 좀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하고 싶어도 서로가 안 되는 경우, 같이 이렇게 안고 자고 하면은 그것만으로 해도 내 남편이다 그렇게 생각을 하니까요.
그럼 이제 첫날 밤 이후에 고민하는 부분도 있을까요?
이 문제로 크게 고민하는 여성이나 남성은 없고요. 여성분들이 가끔 그런 경우가 있어요. 내 신랑이 다른 건 다 좋은데 이것만 좀 줄여주라, 횟수만 너무 여기에 좀 과하다, 이런 분은 좀 있어요, 보면.
그런 분이 있을 수 있죠. 너무 못해도 문제고 너무 잘해도.
네. 왜 그러냐면 캄보디아 같은 경우는 결혼을 해도 수건으로 몸을 다 감싸거든요. 부끄러움을 많이 타요. 너무 보수적이다 보니까 너무 부끄러움 타고 있는데 막 너무 적극적으로 막 이런 거 하면은 그런 부분은 좀 힘들어 하니까 남녀 관계가 천천히 좀 해가지고 시간이 지나면은 서로 익숙해지잖아요. 그렇게 좀 여유를 가지시고 천천히 가셨으면 좀 좋겠다 그런 생각을 하죠.
그다음에 한때 국결 그러면 트렌드 중에 하나가 여성분들을 뭐 검증한다 이런 얘기들 많았잖아요.
네.
이제 사는 데에 가서 뭐 수소문을 해본다 막 그런 게 한참 유행이었었던 게 있었거든요.
네. 네.
실제로 검증이 가능할까요?
그 구조를 제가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현지에서 솔직히 말해서 오토바이 타고 한 번씩 막 계속 돌아보거든요. 저는 많이 돌아보려고 하는 거예요. 직접 제 눈으로 봐야 되는, 체력이 안 되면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운동을 꾸준히 하는 거고요. 신랑님 말 그대로 일정을 소화하는 것도 정말 몸이 받쳐줘야지만 일정이 되는 거지, 같이 제가 놀고 먹자 이런 분위기가 아니라서, 현지에 돌아보면 솔직히 제가 느낀 게 정말 그렇게 하는 분들은 솔직히 거의 없다. 솔직히 말이 안 되죠. 그냥 유튜브에서 우리가 그렇게 나오는 것은 거의 홍보식이고요. 솔직히 그분들이 예를 들어 오토바이 타고 어디 산골 가가지고 그걸 매일 날짜 기록해. 근데 현실적으로 제가 해보지만은 저는 그렇게 매일 돌지는 못해요. 저도. 왜냐면 정말 힘들고요. 날씨도 진짜 덥고요. 죽어요, 죽어. 그렇게 돈다고 하는 것은 솔직히 말도 안 되는 거고요. 솔직히 그냥 보여주기 홍보하려고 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죠. 현실적으로는 너무 어렵다. 그 구조가 그런 거죠. 사람 마음을 검증할 수가 솔직히 없죠.
인사해 주시면 됩니다.
제가 신랑님들에게 드리고자 하는 마음은, 보통 이제 우리가 국제결혼을 생각하면은 가장 먼저 진행 과정을 좀 생각해 주면 좋겠어요. 내가 먼저 마음가짐이 준비가 되었는지, 그리고 이제 준비가 되었으면은 내 부모님, 내 가족들과 주변 사람들은 이것을 납득하고 또 나와 같은 마음인지, 여기가 이제 출발점이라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이게 먼저 단계가 되면은 이제 솔직히 이제 나와 맞는 국가, 그리고 나와 맞는 업체 통화해보고 말해보지만은 그 진실성을 느낄 수 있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분들하고 좀 이렇게 상담을 해보시고 여러 사람하고 상담을 해보시는 건 좋아요. 그리고 여러 국가를 좀 생각해 보시고 정말 좋은 것만 생각하려고 하지 말고 때로는 안 좋은 점도 생각해 보시고 이런 걸 좀 알고 나서 해야지 결혼의 실패를 좀 줄일 수 있는 부분이라고 생각하고요. 어떤 분을 상담해 보면은 돈이 많은 분인데 그분 같은 경우는 제가 이 분하고 결혼하면 문제가 생길 거라고 이야기를 해도 끝까지 둘이 좋다고 하니까는 말릴 수가 없어요. 둘이 좋다고 하면. 근데 이분의 마인드가 난 돈이 많으니까는 신부가 도망가도 문제가 생겨도 그냥 또 결혼하면 된다 이 생각을 하시는 분이에요. 우리가 한번 결혼을 하면은 초청할 때 한국에 신부가 들어오면 5년간 비자가 걸리잖아요. 그러면 내가 이 신부님 문제가 생겨도 초청한 날로부터 5년 동안 다시 국제결혼을 할 수가 없으니까요. 이것을 보통 신랑님들은 다들 몰라요. 그냥 돈만 있으면 되지 이렇게 생각하시는데, 그렇기 때문에 정말 결혼이라는 게 좀 더 신중하고 한 번 더 생각해보고, 그 신중한 건 좋지만은 내가 한 살이라도 젊을 때 그래도 내가 마음이 확신이 서면은 진행을 하시는 게 정말 빨리 행복을 찾지 않나 이렇게 조심스럽게 이야기해 봅니다. 그리고 이렇게 마무리 짓겠습니다.